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7월 28일 상장하는 성일하이텍과 에이프릴바이오의 유통 물량을 체크해보고 상장일 주가 흐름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일하이텍입니다. 성일하이텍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는 지난 영상에 올려드린 바가 있어 유통 가능 물량을 체크해보면 기관 투자자 확약은 최종 56.14%로 전체 주식의 27.63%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1,644억 원이 됩니다. 역시 기존 주주의 물량이 많은 것이 가장 걸리는데요. 여기서 SVIC 24호 투자조의 물량을 삼성 SDI가 가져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절반은 확약을 걸었고 남은 절반의 물량이 풀려있는 상황으로 이 물량이 바로 매도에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은 물적 분할된 초기 대표인 홍승표님의 67만 주가 보호예수에 걸려있지 않지만 이 물량이 바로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희망사항이긴 하지만요. 이렇게 해당 물량들이 안 나온다고 희망회로를 돌려보면 기존 주주 물량은 크게 줄어들게 되며 전체 주식의 17.54%가 유통 가능한 물량으로 유통 가능 금액은 1,043억 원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 규모가 좀 있던 편이라 유통 물량이 아주 가볍지는 않습니다. 이 물량을 소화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이겠고요. 성일하이텍의 가장 큰 장점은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어 있어 하방이 막혀 있으니 굳이 빠르게 매도에 나설 필요는 없겠습니다. 사용할 일이 없는 게 가장 좋은 것이겠고요. 성일하이텍은 오랜만에 정말 많이 몰린 청약 건수를 자랑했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이 꽤나 부담스러운 게 역시 가장 큰 단점이겠고요. 투자 조합들의 exit가 예상이 됩니다. 청약에서 워낙 인기가 많았고 수혜측도 좋았기에 이 정도 유통 금액이면 그래도 소화를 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더블 시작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더블 시작 시 장시작 이후 매수세에 의해 고점을 찍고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따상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더블 시작을 못한다고 하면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하는 걸 기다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공모주입니다. 더블 시작해서 상승해도 더블 시작을 못하고 시작할 경우도 분할 매도를 하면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환매 청구권이 있으니 너무 빠르게 매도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프릴바이오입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97만 2천 주, 일반 투자자에게 32만 4천 주 모집으로 균등과 비례 각각 16만 2천 주씩 배정되었습니다. 인기가 없는 청약이면 보통 균등에서 다 소화가 안 되는데 이번 청약은 균등을 모두 소화시킨 모습이고요. 청약한 분들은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균등 수량은 거의 22주였으며 증거금은 123억 원가량만 들어와 비례 한 주 배정받기 위한 금액은 8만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의 최종 의무 보유 확약은 25.26%로 기존 10.66%에서 2.5배가량 배정되어 예상보다 꽤 높은 확약률을 기록했는데요. 기존 신청 시는 연기금, 은행 보험 쪽의 신청 비율이 매우 높아서 10%대 확약이었는데 실제로는 그쪽에 확약이 아예 없고 오히려 운용사 쪽에 확약이 매우 많이 되면서 확약 비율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기관이 신청 수량에 비해 매우 배정을 많이 받아갔는데요. 특정 기관이 에이프릴바이오를 좋게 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배정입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 25.26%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7.49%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630억 원이 됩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역시 기존 주주의 물량이 매우 많은 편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투자 조합들의 물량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 조합들의 금액은 공모가보다는 낮은 시가총액으로 매수를 했었고요. 주관사인 NH투자증권은 에이프릴바이오를 21,788원에 매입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모가인 16,000원으로는 exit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요. 지난 시리즈 C 투자 유치 당시 기업 가치는 1,000억 원대로 평가받았는데 룬드백과의 기술 이전 계약 전 평가 가치라 현재 시장 가치는 약 2천억 원가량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공모가 기준 기관 투자자 확약 25.26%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7.49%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630억 원이 됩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역시 기존 주주의 물량이 매우 많은 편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투자 조합들의 물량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 조합들의 금액은 공모가보다는 낮은 시가총액으로 매수를 했었고요. 주관사인 NH투자증권은 에이프릴바이오를 21,788원에 매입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모가인 16,000원으로는 exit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요. 지난 시리즈 C 투자 유치 당시 기업 가치는 1,000억 원대로 평가를 받았는데 룬드백과의 기술 이전 계약 전 평가 가치라 현재 시장 가치는 약 2천억 원가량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공모가 기준 1,682억 원이라 어느 정도는 상승 여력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투자조합들이 빠르게 exit를 할지 안 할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네요. 에이프릴바이오는 하필 성일하이텍과 동시상장입니다. 성일하이텍으로 매수세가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바이오에 대한 투심이 여전히 좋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에이프릴바이오는 공모가 최하단보다 20% 할인하면서 어느 정도는 메리트가 있긴 한 가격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존 투자 조합들의 단가가 낮은 편이라 exit할 가능성이 있고 상장 초기에는 매수세가 몰리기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룬드백과 기술 이전 계약을 맺고 평가되는 시가총액이 2천억대라 공모가보다 하락을 하고 있다면 줍줍해서 성일하이텍에 대한 관심도가 좀 줄어들 경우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만 상장일 매수는 매우 리스크가 있으니 유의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일하이텍과 에이프릴바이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7월 28일 성일하이텍과 에이프릴바이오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